자, 사랑이 이쪽으로 봐요. 이제 운동 한 시간 했으면 됐어요. 집에 가요. 엄마한테 가요. 자, 우리 사랑이 이제 운동 마치고 집에 갑니다. 자, 이쪽으로 가세요. 사랑아. 모처럼 산책 나왔는데 우리 사랑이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랑아, 이쪽으로 가요. 길로 가요. 자, 사랑아, 엄마한테 가자. 천천히 가야지. 기분 좋아? 사랑이. 또 오줌 싼다, 오줌 싼다. 오늘 저 가는 나무마다 오줌 싸고 니 오줌 하나도 방울도 안 남아있겠다. 사랑이 맞지? 아이고 예쁘다. 자, 사랑아, 그만. 자, 운동 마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사랑이 가자. 엄마한테 가자.